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한국 여자분들의 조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사연자분이 있었는데요. 남자들이 여자들의 조종에 너무 쉽게 당하는 것 같아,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노화와 노산을 부정하고 뭐가 잘못되었냐는 식의 우기기를 하고 있는 한국 여자들의 행태는 남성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를 자기 입맛대로 조종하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어이없다 못해 아주 건방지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여자들의 조종에 휘둘리고 있는 모습에 답답합니다. 작가 도널드 밀러는 자신의 책에서 조종을 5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연애와 결혼 전반에서 보이는 한국 여자들의 사고방식과 행동은 이 5가지에 아주 잘 들어맞습니다. 하면서 이 5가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도서 소개는 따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조종의 수법 첫 번째, 스코어 키퍼. 무조건 계산하려 들고 관계를 경쟁 구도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자기가 점수판을 장악하고 늘 자기만 이기도록 룰을 정하려고 합니다. 남성의 강제징병 문제에 대해 전혀 다른 범주인 출산을 가지고 와서 여자는 애 낳잖아요 남발하면서 손익을 들먹입니다. 이런 스코어 키퍼는 자신이 베푼 작은 호의도 다 기억하고 있다가 신세진 사람을 조종하고 싶을 때 활용합니다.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 출산했으니까 당연하게 명품백을 사달라고 끈질기게 요구하며 남편에게 죄책감을 자꾸 심어주는 한국 여자들의 모습 혹은 그와 비슷한 유형의 사례들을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조종의 수법 두 번째는 심판자. 옳고 그름을 가려야 된다고 굳게 믿고 그렇게 가릴 수 있는 권위와 힘이 자신에게 있다고 타인 위에서 군림하려고 합니다. 일본인 아내가 매일 남편의 도시락을 싸준다는 사연, 월세 신혼집에 다이소에서 산 물건으로 아기자기하게 살림을 차렸다는 영상들에 한국 여자들이 몰려가서 댓글 테러를 남기고 월권 행위하는 것도 심판자의 모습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자기들이 알고 있고 반드시 자신들의 기준에서 옳음으로 되어야 한다는 어이없는 생각입니다. 현실과는 거리가 먼 어처구니 없는 결혼 조건을 쉽게 요구하는 한국 여자들의 마음속에는 심판자가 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조종의 기법은 가짜 영웅입니다. 가짜 영웅은 실제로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고 나은 것을 줄 수 있다고 현혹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현혹에 상대방이 억지로라도 믿도록 자꾸 유도합니다. 노화와 노산의 문제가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가 나이 들어 노산하면 건강한 아이를 가질 확률이 줄어들고 육아에서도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렵고 감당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이건 의학적으로 팩트입니다.
하지만 한국 여자들은 이를 부정하고 노아, 노산이 뭐가 문제냐, 자신은 거기서 자유롭다고 단단히 착각하고 문제가 없다고 우깁니다. 노산으로 출산하게 되면 오히려 자신을 영웅이라고 생각하고 콧대가 높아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죠. 조종의 네 번째 방식은 폭군입니다. 저항하거나 반대하는 의견 혹은 그런 태도에 무자비하게 대응합니다. 남성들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다른 의견에 설득력 있는 반론이나 근거로 대응하지 않고 한국 여자들은 여자니까 그럴 수 있다, 떼를 지어 옹호로 남성을 조종하고 낙인 찍는 모습에서 폭군이 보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플라퍼입니다. 과장되게 펄쩍 뛴다는 뜻입니다. 이는 동정과 관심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썸을 타다가 남성이 호감이 생겨 데이트 중에 살짝 여자의 손을 잡으려 하는 것도, 여자가 쓰러지거나 난처한 상황에서 남성이 도와주는 과정 중에 불가피하게 생긴 신체 접촉도 무고죄로 남성이 고소당하고 사회적인 곤란을 당하는 세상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여자들은 앞뒤 맥락 다 자르고 내가 너무 무서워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 남자들은 잠재적 가해자다. 이러면서 부풀리고 동정심을 유발하여 자기 유리한 상황만 끌어내려 합니다. 플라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자면요. 유럽의 축구에서 선수들이 옐로카드를 얻기 위해서 과장된 몸짓으로 넘어지는 장면을 본 적이 있는가? 신체 접촉이 없었는데도 마치 부딪힌 것처럼 미끄러지는 선수를 본 적이 있는가? 그는 할리우드 액션을 펼치는 플라퍼다. 플라퍼는 동정과 관심을 얻으려고 과장된 몸짓으로 피해자 행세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플라퍼와 사귀게 되면 이용을 당하는 거죠. 내가 마음의 상처를 입은 것처럼 연기를 하고 꾸며내서 상대방이 가해자가 되고 죄책감을 느끼도록 유도를 한다는 거죠. 그들이 원하는 것은 화해가 아니라 통제다. 그렇게 되면 진짜 상처를 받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가야 할 관심이 잘못된 곳으로 가게 된다. 진짜 피해자는 빠져나갈 길이 없고 통제권도 없는 사람이다. 플라퍼는 빠져나갈 길이 많지만 남을 조종할 힘을 휘두르기 위해 빠져나가지 않는다. 제가 생각할 때 한국 사회에서 저출산, 결혼 연령 증가, 노산 문제를 개선하려면 거시적인 사회 경제 논의와 해결책 실행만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조종이라는 집단 심리적인 모습으로 드러나는 한국 여성들의 마인드와 행태를 지금보다 더 수면 위에 놓고 철저하게 공론화해야 합니다. 주류 미디어나 학계에서는 자꾸 회피하지만 회피하기에는 이런 문제들이 더 부각되는 시점이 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한국 여성들의 이런 점이 싫다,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보다 더 한국 여성들의 존재 자체를 거부한다는 모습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리적으로 건강하지 않고 또 자기의 솔직한 모습을 보이기가 싫고 남을 통제하고 싶은 경우에 이렇게 5가지 은밀하게 조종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통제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인간관계에서 특히 연인관계에서도 적용을 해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고 내가 이런 조종의 수법을 쓰고 있지 않은지 또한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내가 이런 식으로 조종당해서 말려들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은 내용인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도 궁금해서 이 책에 대해 찾아보니까요. 이 책의 제목은 연애 망치는 남자, 부제, 어떻게 나는 나쁜 관계의 습관을 버렸나, 이런 이제 자기 고백적인 책이었고요. 2016년 나온 지 꽤 됐는데 연애 쪽에서는 좀 유명한 책이더라고요. 이 작가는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수십 년 동안 관계에 실패하고 고통스러운 걱정에 시달렸습니다. 연애는 상처의 패턴을 반복했습니다. 작가 본인은 글을 쓰면서 의미 있는 관계를 꿈꾸었지만 남는 거는 군중 속의 소외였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베시라는 여자를 만나면서 그는 진정한 친밀감이라는 모험에 발을 들입니다. 베시는 그의 지성과 유머 뒤에 감추어진 두려움을 꿰뚫어보고 그의 비뚤어진 연애 패턴에 균열을 일으킵니다. 뉴욕타임즈에서 14주간 베스트셀러였다고 하니까 상당히 잘 나갔던 책이었죠. 이 작가의 고백으로는 내 패턴은 이랬다. 분수에 넘치는 여자를 만난다. 데이트 신청을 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사귀자고 한 후에 애인에게 집착한다. 나는 인정받아야만 했다. 인정을 받고 싶은 게 아니라 인정이 필요했다. 문자나 전화를 했는데 상대가 아무 반응이 없거나 내가 좋아하는 만큼 나를 좋아해 주지 않는 것 같으면 혼자 머리를 싸매고 원인을 분석했다. 더 어렸을 때는 이러다가 바로 관계를 깨버렸지만 나이가 들자 감정을 적당히 감출 줄 알게 되었다. 나는 애인에게 마지막으로 연락한 날을 달력에 표시하고 날짜를 센다. 열흘이 지나면 다시 연락한다. 그래야 구질구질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이 작가는 이제 작가라는 직업의 특성상 자기를 포장하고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데 능숙했기 때문에 연애에 있어서도 진짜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그러니까 포장된 이미지 이런 것들을 추구하다가 계속 잘 안 됐던 거죠. 그러다가 베시라는 여자를 만나는데요. 베시는 상대를 천천히 믿는 성격이고 신뢰가 생기기 전까지는 마음을 주지 않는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배씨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같이 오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진실한 소통을 중요시한다고 그렇게 이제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작가도 상담 치료를 받고 배씨와의 관계를 통해서 진정한 친밀감을 느끼게 되면서 결혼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누군가와 진실한 관계를 맺고 싶으면 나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한 부분, 단점 이런 부분까지도 솔직하게 보여줄 수 있고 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도 그렇게 함께 했을 때 진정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잖아요. 물론 이 책에서 소개하는 조종의 5가지 유형은 남녀를 구분한 건 아니고 인간의 보편적인 심리 그런 조종 방식인데요. 다만 평균적으로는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직설적이지 않고 은밀하게 간접적으로 조종하는 그런 심리 기법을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고 남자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눈치가 별로 없거나 둔하다 보면 조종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죠. 이런 부분이 나는 솔로를 봐도 어느 정도는 잘 나오기 때문에 나는 솔로도 추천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지 이제 사람을 분석하는 그거를 넘어서 집단으로 모여있을 때, 이성 간에 모여있을 때 어떤 식으로 앞에서 하는 행동과 뒤에서 하는 말이 다른지 이런 부분이 좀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여자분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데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조종을 통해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하는 이런 심리적인 기법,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